나는솔로 이십일 기 영철과 영자가 단둘이 찍은 사진이 올라왔다. 둘은 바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있었고 하트 이모티콘도 있었다. 그러나 영철과 영자는 단둘이 간 게 아니라 영식도 같이 있었다. 영식도 인스타에 영철과 영자가 간 곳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다. 영철과 영자는 싸이 흠뻑쇼 콘서트에도 다녀왔고 사진을 올렸다. 이 자리에는 옥순도 같이 있었고 세 명의 사진이 올라왔다. 영철과 영자는 단둘이 만나지 않았고 항상 세 명이 모임을 가졌다. 이걸 보면 영철과 영자는 현커가 아닌 걸로 보인다. 그런데 영철은 순자와 가까운 수원 화성에 방문한 사진도 올렸다. 순자는 수원 화성에서 멀지 않은 곳인 삼성전자 방재팀에 근무한다. 또한 영철은 꽃다발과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 박스도 준비했다. 영철이 준비한 선물은 여자에게 주려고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 이걸 보면 영철과 순자는 현실 커플로 보인다. 영철은 순자와 관계를 숨기려고 영자와 옥순, 정숙으로 물타기 한 것으로 보인다. 영철이 올린 사진에 정숙이 만나자고 댓글을 달았고 영철도 오케이 했다. 영철은 정숙이 만나자고 하자 영광이라며 밥도 사겠다고 했다. 이걸 보면 정숙은 상철과 현실 커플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 정숙이 상철과 사귄다면 공개적으로 다른 남자와 만나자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 모습을 예민한 상철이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정숙은 일본 여행 사진을 올렸는데 혼자 찍은 사진만 올렸다. 이 피드에 상철이 좋아요를 눌렀고 상철은 최근 피드를 전혀 올리지 않고 있다. 정숙을 만난 뒤부터 피드가 없는 걸 보면 비공개 데이트 사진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편 영철은 나솔 본방을 보며 위스키와 사과, 포크 두 개를 준비했다. 그러나 이날은 여자와 만난 게 아니었고 영식과 만난 것이었다. 영숙도 일본 여행을 가서 아이스크림 두 개 사진을 올렸다. 손을 보면 영숙은 남자와 여행 가지 않았고 여자와 여행 간 것이었다.